지난 화요일 정부 당국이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어, 국무총리는 모든 예배를 현장 예배에서 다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라고 하였죠. 어, 당장 다음 날이 수요 예배가 있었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발표에 저희들도 많이 당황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이제는 또 다시 현장 예배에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를, 두기를 이제 삼 단계로 격상할 것인지 당국이 깊은 고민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코로나십구로 힘겨웠었는데 아, 지난 오십이, 오십여일 동안 아, 우리가 내린 비로 인해서 또 여러 지역에 홍수가 났고 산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전국 방방 곳곳에 수재민들이 발생하는 등 참 많은 극심한 재난을 우리가 또 우리 주변에서 맞고 있습니다. 혹시 이 재난으로 우리의 가족들이 또 우리 친인척들이 어, 이 재난을 겪고 있지 않는지, 또 어느 누구는 이 재난으로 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누구도 이러한 재난을 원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에 급작스럽게 이러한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성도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오늘 저는 이 대, 이에 대한 답을 성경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안디옥 교회의 탄생과 또 발흥, 또 부흥의 현장을 우리들에게 생생하게 전해줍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그 큰 박해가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그 성도들이 원근각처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 흩어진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를 전하지요. 그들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또 이곳 이 안디옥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곳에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과정에서 초대교회의 그 성도들의 적극적이고 또 이 왕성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이 과정 중에 이들이 겪어야 할 재난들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재난들의 상황 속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함께 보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급작스러운 재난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재난 앞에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급작스럽게 재난을 맞이하게 되면 누구나가 다 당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또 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고민하게 되고 당황하게 되는 것이죠. 또 누군가는 이 재난이라는 상황에 함몰되어서 거기에 갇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는 원망하고 또 비난하고 그 대상을 세워서 탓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모든 책임을 스스로에게 전가하며 자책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재난 앞에 이 세상과 다르게 반응을 해야 합니다. 자, 오늘 성경 초대, 성경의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을 한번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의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사도행전의 그 팔 장, 칠 절, 칠 장과 팔 장 사이에 있었던 사건이 있죠. 스데반의 순교 사건입니다. 이 스데반의 순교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당하게 되죠. 그러자 성경은 사도를 제외한 모든 이 성도들이 각지로 흩어지게 됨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온 유대로 또 사마리아의 땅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흩어진 자들이 오늘 본문의 베니게와 또 구브로 또 안디옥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 안디옥은 로마의 주였으며 또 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어, 제국에서 이 로마 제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다고 합니다. 아, 인구가 오십만이라는 큰 인구가 모여 사는 도시였습니다. 어, 그런데 흩어진 성도들로 말미암아 이 안디옥의 교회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후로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사역의 거점이 되는 아주 어, 중요한 어, 거점이 되는 것이죠. 큰 환난으로 인해 예수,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가는 곳곳마다 주 예수를 전파합니다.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짐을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이 큰 박해는 당시 성도들에게는 큰 재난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이 사건을 통해 복음은 유대 땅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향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장면에서 재난을 맞이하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또 반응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큰 박해의 상황에서도 그들은 박해자들에게 저항하거나 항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박해를 피해 그곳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그들의 그 예루살렘 교회가 그 베드로가 설교했었을 때 삼천 명이, 뭐 오천 명이 이렇게 돌아왔던, 부흥이 일어났던 그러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박해가 일어나자 그들은 모두 흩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흩어져서 끝이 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흩어졌는데 더 중요한 것은 흩어진 그곳에서 주 예수를 전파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주님 주신 성도들은, 흩어진 성도들은 주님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 것이죠. 그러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던 그 성도들이 흩어지자 곳곳에 교회가 생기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전파하자, 전파하자 그곳에 어떻게 돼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 저는 이 예루살렘의 이 박해를 그 성도들이 그 고난을 경험 처음 겪었을 때에 그런 생각을 했었을 수도 있겠다. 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것일까? 그 엄청난 핍박 앞에 아, 순교자가 나오고 또 그 어려움을 겪는 그 상황 가운데 한참 부흥하던 그 시점에 왜 이런 핍박이 우리에게 왔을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아닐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아닐까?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것이죠. 자, 각자로 흩어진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의 중요한 구절이 나옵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셨다. 주님의 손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핍박을 당해 흩어진 성도들에게 여전히 주님의 손이 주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주님이 지금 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교회에, 또 팬데믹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재난을 맞은 성도들에게 지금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신 줄 믿으십시오. 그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 목회자 수양에서 바울이라는 영화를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보게 되었는데요. 제게 그 영화가 참 많은, 에, 에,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장면 중에 몇, 몇 장면이 있었는데 그 한 장면을 제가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당시 로마에 그리스도인들의 핍박이 엄청나게 일어났습니다. 어, 네로 황제의 핍박이 어느 정도였냐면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다가 원형 경기장에 풀어놓고 어떻게 합니까? 사자들을 보내서 네, 찢어 죽입니다. 그 장면을 로마 시민들이 보면서 환호하고 좋아하고 막 그런, 그런 박해가 있었죠. 또 어떤 장면이 있었냐면 밤마다 길거리에 그리스도인들의 몸에 기름을 부어서 인간 촛대로 사용하더라고요. 인간 등불로 길거리를 밝히는 모습들. 아, 거리마다 막 신음소리와 고함 소리와 이런 부르짖는 소리가 나는데 얼마나 그 끔찍한 장면이 연출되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로마에 끔찍한 핍박이 일어나자 로마 교회, 로마 교회, 로마 안에 있는 공동체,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안에서 이런 논쟁이 일어납니다. 지금 이 로마를 피해야 된다. 이 핍박이 있는 로마 지역을 떠나서 우리가 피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또 한 가지 의견은 우리가 끝까지 이곳에 남아야 한다. 끝까지 남아서 이곳에서 우리가 떠나면 이곳에 있는 고아와 과부는 누가 돌보겠냐며 그렇게 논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끝까지 남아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그 주인공이 브리스길라인데, 이 브리스길라가 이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이곳을, 이곳을 떠나면은 로마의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춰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남아서 이 로마의 암흑, 이 암흑으로 뒤덮인 로마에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빛으로 또 그곳에서 우리가 그 역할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참 그 말이 저에게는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는 코로나십구라는 큰 재난을 맞고 있습니다. 엊그제 정부는 이제 이 차 대유행으로 번질까 우려하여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했죠. 각종 언론 보도와 이 여론은 이 책임을 지금 교회에게 돌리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많은 고민을 하게 되고 기도를 하게 되고, 정부와 또 언론을 향해 우리가 강력하게 항의하고 한 목소리를 내야 되냐, 그들을 비판하고 그들을 향해 우리가 막 일어나야 되냐, 그런 마음들도 그런 고민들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그곳에서 빛이 돼서 빛을 비췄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언행이, 우리의 태도가 이 주 예수를 전파하는데 걸림돌이, 걸림돌이 되고 있지 않은지 저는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을 붙잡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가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또 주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가 몸부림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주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감당하지 않으니까 이 땅에 여러, 여러 정말 이 세상이 교회를 향해 또 핍박을 하고 있진 않는지요. 자, 이것이 재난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인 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는 재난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재난을 맞이할 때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 재난이 누구 때문인가? 이 코로나십구가 누구 때문에 생겼나? 왜 이 땅에 들어왔나? 막 이유를 분석하고 원인을 분석해서 그 사람들을 향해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자세를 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정말 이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도울 것인지 그러한 것들을 고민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자, 예루살렘의 교회의 박해로 흩어진 이 성도들이 안디옥에서 교회를 세워서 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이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들렸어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서 한 사람을 파송합니다. 바나바라는 사람이에요. 어, 이 이방 지역에 교회가 있다고? 그래서 바나바를 확인차 이렇게 보내요. 그런데 그곳에서 바나바가 그 안디옥 교회를 보내, 보니까 너무 건강하게 잘 교회로서 자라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파송된 바나바가 사울을 찾아가요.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그 사울을 다소에 있는, 회심했죠, 그 당시에. 회심한 이 바울을 찾아가서 그를 안디옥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에서 둘이 열심히 많은 성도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안디옥 교회의 부흥을, 부흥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때에 예루살렘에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몇몇 예언자들이 이 안디옥 교회를 방문을 합니다. 그 가운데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아가보라는 사람이 이 교회에 와서 예언을 하는데 온 세계에 흉년이, 큰 흉년이 될 것이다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은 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 역사학자들은 주 사십육 년에서 사십팔 년쯤에 일어난 사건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또 한 번의 재난 사건이 초대교회에 일어난 것이죠. 이번에는 특정한 지역이 아니라 전 세계에 큰 흉년이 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런 재난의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온 세계에 흉년이 들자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했다고요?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 교회로 부조를 보냅니다. 각각 자기 형편에 따라 유대에 사는 성도들에게 구제금을 보내기로 작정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구제금은 바나바와 바울에 의해서 예루살렘 교회로 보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재난을 맞이했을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지금 전 세계에 흉년이 들었다면 지금 로마도 흉년의 영향권 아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도 힘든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만 돌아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의 몫만 챙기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직선거리로 보니까 한 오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더라고요. 예루살렘과 안디옥 교회가 오백 킬로미터면 오늘 서울에서 제주도 정도의 거리예요. 그런데 이 먼 거리에 있고 일면식도 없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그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자발적인 구제를, 구제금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즉 그들은 큰 흉년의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에 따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형제들에게 실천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리스도인들이 실행해야 될 것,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할 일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일입니다. 아, 사회적으로 약하고 또 가난하고 또 헐벗고 굶주리고 또 이런 재난을 맞아, 맞았을 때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돌보는 책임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역대 최장 장마 기간을 보내왔습니다. 언론에서는 오십사 일간 전국 곳곳에 물폭탄이 내렸다, 물폭탄을 맞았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재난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경제적 피해가 최대 일조 원까지 된다라고 그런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이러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한 교우님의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그 수재민을 위해 기도하자 하면서 가족들이 같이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딱 마치고 우리가 기도만 하면 될 것 같지, 아, 기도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얘기해서 그 꼬맹이들, 그 어린 자녀들에게 우리가 이 사람들을 돕자라고 얘기해서 정말 코 묻은 돈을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기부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작지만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큰 것을, 우리가 큰 것을 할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주변에 지금 이 상황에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일에 우리는 충분히 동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맞이한 것은 동일한데 어떤 성도들은 정말 자신과 자신의 가정만 돌볼 뿐, 돌보는 것만이 아니라 정말 교회를 돌아보더라고요. 교회 성도들이 힘들지 않을까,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그래서 지난 삼월에 저희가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한참 어려웠을 때 그렇게 헌금하시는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 팬데믹이라는 재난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를 이 상황이기에 이 재난의 상황에서 나와 내 가족 돌보기도 급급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것마저도 힘든 상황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초대교인들의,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그, 그들처럼 정말 이웃들에게 또 그리고 그 형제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위기의 상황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또 함께 찬양한 후에 아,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금요기도를 시작하면서 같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아, 선한 능력으로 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배경을 다 아실 것입니다. 우리 본회퍼 목사님이 이 독일 교회 목사님이셨는데 히틀, 히틀러의 그 만행 앞에 정말 미국에서 보장된 삶을 포기하고 고국으로 돌아와서 끝내는 감옥에서 순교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원 가사에 약혼녀에게 보냈던 그 가사와는 좀 달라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번안한 곡인데 지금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 찬양의 고백을 하며 이 어려운 시기들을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